이번 팔 일 부동산 대책에서 어, 준공공임대주택에 대한 관심이 가장 큽니다. 임대주택을 유도를 하죠. 그리고 그 중에서 여러 가지 혜택을 주는데 어, 준공공임대주택이 가장 많은 혜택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등록 요건과 감면 혜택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공공임대주택 등록 요건을 보겠습니다. 임대호수 한 호 이상, 한 채 이상만 있어도 등록이 가능합니다. 임대기간 팔 년 이상, 조특법상 양도세 감면은 십 년 이상, 팔 년 이상 임대를 한다는 조건 하에 등록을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팔 년이 이상 보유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면, 또는 팔 년 이상 임대를 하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이 된다면, 어, 등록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가액 기준은 없습니다. 자, 면적 기준이 있죠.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인 경우만 준공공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특이하게 임대보증금 및 임대료 인상이 제한이 됩니다. 연 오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을 것, 임대료 또는 임대보증금이. 자, 근데 여러 가지 보면은 이 년 만에 인상을 하여도 직전 대비 오 퍼센트 이내여야 돼요. 그러니까 연이라는 의미가 사실상 일 년에 오 퍼센트씩 해서 십 퍼센트 인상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년 전에 백이었으면은 지금 이 년 후에 백오까지만 인상을 한다는 그런 의미이죠. 자, 두 번째로 임차인이 바뀌어도 직전 임차인 기준으로 해서 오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아우, 이제 임차인이 바뀌었으니까 보증금을 올려야겠구나. 오 퍼센트 이상 올릴 수가 없습니다. 새로운 임차인도. 왜? 준공공임대주택에 등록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이렇게 의무를 위반하면 과태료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태료가 발생하고요. 그리고 각종, 어, 감면, 세액 감면이 적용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신중하게 이 요건을 꼭 검토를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 이제 준공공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해야 되는데 오 퍼센트 이상 올리지 못한다고 하니까 등록 전에 한꺼번에 올려놔야겠다. 아, 이것도 역시 안 됩니다. 최초 보증금 및 임대료는 주변 시세 기준으로 산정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어, 과세관청이나 여러 기관에서 이런 주변 시세와 현저하게 높게 있다면 역시 등록이 안 될 수도 있죠. 자, 이런 요건들, 까다로운 요건들을 봤고요. 등록 절차는 시군구에 임대사업 등록을 하고요. 팔 년 이상 준공공임대주택 등록을 하러 왔습니다 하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두, 세무서의 사업자 등록을 또 해야 됩니다. 두 가지로 해야죠. 시군구의 임대사업 등록, 또 관할 세무서의 사업자 등록, 두 등록을 해야지만 이 요건을 충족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준공공임대주택은 어떤 혜택이 있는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가 준공공임대주택 사업자를 낼지 안 낼지는 이런 거를 종합해서 금액을 계산을 해봐서 그 금액이 훨씬 유리하면 등록하는 것이 유리할 테고요. 그러지 않다면 등록을 안 하는 것이 또 선택이, 그 합리적인 선택이겠죠. 감면 혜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취득세 감면은 육십 제곱미터 이하 신규로, 신규로 취득하는 공동주택은 감면이 됩니다. 백 퍼센트 감면되고요. 이백만 원까지는 백 퍼센트고 이백만 원 넘어가는 것은 십오 퍼센트 정도만 내면 됩니다. 재산세 감면이 됩니다. 매년 이 호 이상 임대 시 감면이 되는데요. 사십 제곱미터 이하는 백 퍼센트 감면, 육십 제곱미터 이하는 칠십오 퍼센트 감면, 팔십 제곱미터 이하는 오십 퍼센트의 재산세를 감면합니다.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가 되는데요. 육억 원, 수도권 밖은 삼억 원 이하인 경우 합산 배제 신청을 할 수 있고요. 어, 또 단 오 년 이상 임대를 한다는 약속을 하고 전제조건 하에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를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 년 이상 임대가 안 되면 나중에 추징이 됩니다. 자, 임대소득세가 감면이 됩니다. 임대소득세 팔 년 이상 준공공임대주택인 경우에는 감면이 되는데요. 일 호 이상 임대 시 칠십오 퍼센트 감면 되고요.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여 되고요. 기준시가 육억 이하여 됩니다. 임대 개시일, 개시일 현재 기준시가 육억 원 이하여 됩니다. 그리고 수도권 밖은 백 제곱미터 이하인 경우에, 경우에 해당이 되죠. 취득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보다도 더 강력한 세금이 있죠. 양도소득세는 큽니다. 그래서 양도소득세 감면이 큰 금액이므로 한번 깊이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거주주택 양도소득세 감면됩니다. 요건 구비시 감면되고요. 그 요건이라는 것이 그 거주주택에 이 년 거주하고 오 년 임대주택의 일 주택인 경우 가능합니다. 양도소득세 감면 백 퍼센트 감면이 됩니다. 임대기간 중에 발생한 양도소득에 한해서 백 퍼센트 감면이 됩니다. 양도소득세율, 어, 일반 세율이 적용이 되죠. 그 누진 그 추가 십 퍼센트, 삼십, 이십 퍼센트 추가 중과세가 적용되지 않고, 어, 일반 누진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준공공임대주택을 팔 년을 채우고 양도하는 경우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오십 퍼센트까지 됩니다. 오십 퍼센트. 사실상 양도세 오십 퍼센트 감면해 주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준공공임대주택을 십 년 이상 임대를 하고 요건을 갖추고 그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칠십 퍼센트까지 됩니다. 사실상 세금 칠십 퍼센트를 감면해주는 효과가 있죠. 아주 강력하고 큰 금액으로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준공공임대주택과 여러가지 단기임대주택 등등 임대주택에 해당되는 것은 여러가지, 어, 취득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종합소득세, 양도소득세까지 포괄하는 광범위한 세금에 영향을 미치는 그, 어, 이런 규정이므로, 어, 꼭 여러 가지 상담을 받아보시고 직접 계산을 해보시고 선택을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